안녕하십니까. 한국농어촌공사 아산지사 농지은행부장 노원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농지에 대한 정의를 살펴보고 농지 소유 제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지란 쉽게 농사를 짓는 토지라 생각해도 되지만 이번에는 농지법에서 정의하고 있는 내용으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목이 전답 또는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토지를 농지라고 합니다. 두 번째, 그 밖에 법적 지목을 불문하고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는 토지를 말합니다. 그렇다면 계속 등장하는 지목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지목이란 토지의 주된 용도에 따라 토지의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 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말합니다. 전, 답, 과수, 원, 목장용지 등 총 28개의 지목으로 구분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설명하고 있는 그 밖에 법적 지목을 불문하고 실제로 농작물 경작지란 무엇일까요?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목이 전, 답, 과수원이 아닌 토지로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계속하여 이용되는 기간이 3년 이상인 토지는 농지입니다. 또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는 토지란 조경 목적의 수목을 제한 목초, 종묘, 인삼 등의 재배지를 말합니다. 세 번째, 위 토지의 개량시설의 부지 역시 농지입니다. 네 번째, 농지에 설치하는 고정식 온실, 버섯 재배사 및 비닐하우스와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그 부속시설의 부지 또한 농지에 해당됩니다. 다섯 번째, 축사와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그 부속시설의 부지도 농지입니다. 여기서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그 부속시설이란 해당 축사 또는 곤충사육사와 연접하여 설치된 시설로서 가축 또는 곤충의 사육, 관리, 출하 등 일련의 생산 과정에 직접 이용되는 시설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간이퇴비장, 농막, 간이저온저장고, 간이액비저장조의 부지도 농지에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농작물의 경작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이용되더라도 농지로 보지 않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종전의 농지 보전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의 시행일 이전에 농작물의 경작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 외의 용도로 이용되고 있는 토지는 농지로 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농지의 보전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농지 전용 허가 제도가 처음 도입되어 농지를 타 용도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도지사의 허가를 받아야 했으나 법 시행일 이전에 타 용도로 이용하고 있는 토지에는 적용되기 어려운 사안으로 해당 토지는 농지로 보지 않습니다. 다만 법 시행일 이후라도 다음과 같은 용지는 전용 허가를 받지 않고 농작물 경작 외의 용도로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농지를 지목 변환할 경우 군수가 발급하는 용도증명서를 첨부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초지법에 따라 조성된 초지는 농지가 아닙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1969년 1월 17일 시행된 초지법에 초지를 조성하는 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초지 조성 허가를 받아 조성을 하여야 하고, 조성된 초지를 농지로 전용하는 경우 역시 허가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허가를 받지 않는 초지는 농지가 아닙니다. 세 번째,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목이 전, 답, 과수원이 아닌 토지로서 농작물 경작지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지로 계속하여 이용되는 기간이 3년 미만인 토지는 농지가 아닙니다. 네 번째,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른 지목이 임야인 토지로서 산지관리법에 따른 산지 전용 허가를 거치지 아니하고 농작물의 경작 또는 다년생 식물의 재배에 이용되는 토지는 농지가 아닌 임야입니다. 다만 산지관리법에서 입법 시행일 기준으로 지목이 임야인 토지를 3년 이상 계속해서 전답 과수원의 용도로 이용하는 경우는 1년 이내에 농지 지목 변경을 할 수 있는 임시특례 조항을 시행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다섯 번째, 적용 목적으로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는 경우는 농지가 아닙니다. 다음은 농지 소유 제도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농지는 누구라도 취득할 수 있는가? 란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즉, 헌법 121조 경자유전에 따라 농지는 자기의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할 자가 아니면 이를 소유할 수 없도록 농지법 제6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법 제2조에서는 농업경영이란 농업인이나 농업법인이 자기의 계산과 책임으로 농업을 영위하는 것으로 정의되어 있습니다.
해당 조문을 살펴보면 농업 경영에 이용하거나 이용할 자를 해석하면 주체가 현재 농업인, 농업법인과 앞으로 농업인이 되고자 하는 개인도 포함됨을 알 수 있는데요. 즉, 농지법에서는 농지를 취득하는데 별도의 요건 없이 농업 경영 목적으로 취득할 수 있으나 취득 후 농업 경영에 이용하지 아니하는 농지는 처분을 해야 하는 것이 원칙이고, 자경을 하지 않으면 과태료 및 이행강제금 부과 등의 조치를 받게 됩니다. 간혹 세법상의 재촌 및 자경요건과 농지법이 혼동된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경의 의미는 농지법과 세법 모두 동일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자경이란 농업인이 그 소유 농지에서 농작물 경작 또는 다년생 식물 재배에 상시 종사하거나 농작업의 2분의 1 이상을 자기의 노동력으로 경작 또는 재배하는 것과 농업인이 그 소유 농지에서 농작물을 경작하거나 다년생 식물을 재배하는 것을 말합니다. 농지법상 농지 취득 요건에 재촌 요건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각 개별법을 살펴보면 농지법에서는 실제로 자경을 하지 않으면 과태료 및 이행강제금 부과 등의 조치를 받게 되고, 세법에서는 재촌과 자경요건을 동시에 만족하지 않으면 비사업용 토지로 보아 취득 시 또는 양도 상속 시, 증여 시 높은 세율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8년 재촌과 자경요건을 갖추면 양도소득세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농지법에서 외회적인 농지 소유 허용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농업인이 아니거나 취득할 농지를 자기의 농업경영에 이용하지 아니하는 경우 다음 각 호에 해당하는 사항에만 외회적으로 농지의 소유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외외 조항은 총 17개이지만 개인에 해당되는 조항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농지법 시행일 이전부터 소유하고 있는 농지. 두 번째, 주말 체험 영농 목적으로 세대당 1000제곱미터 미만의 범위에서 농업진흥지역 외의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 세 번째, 상속에 의하여 1만 제곱미터 이내의 농지를 소유하는 경우. 네 번째, 장기간 농업경영을 하던 자가 이농 당시 소유하고 있던 농지 중 1만 제곱미터 이내의 농지를 계속 소유하는 경우. 다섯 번째, 농지 전용 허가 받은 농지의 경우. 여섯 번째, 용도지역이 도시지역의 주거, 상업, 공업지역 등 농지 전용 협의를 마친 농지의 경우. 다만 소유 농지는 농업경영에 이용되도록 하여야 합니다. 즉, 휴경을 해서는 안 된다는 의미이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농지 소유 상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농업 경영 목적의 농지 소유 상한은 없습니다. 즉, 대규모 영농을 지원하기 위하여 소유 상한을 두지 않습니다. 두 번째, 주말 체험 영농 목적의 농지 소유는 세대당 1,000제곱미터 미만의 농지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8년 이상 자경한 후 이농 당시 소유 농지는 타인에게 임대를 통하여 1만 제곱미터까지 소유를 허용하고 휴경 시 농지 처분 대상이 됩니다. 다만 농지은행에 위탁하여 임대하는 경우에는 소유 상한에 관계없이 위탁기간 동안 소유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상속받은 농지는 타인에게 임대를 통하여 1만 제곱미터까지 소유할 수 있으나 휴경 시 농지 처분 대상이 됩니다. 다만 농지은행에 위탁하여 임대하는 경우에는 소유 상한에 관계없이 위탁기간 동안 소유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농지의 의미와 그 소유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